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얽혀들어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고개를 숙여라. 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
잡았다. 자, 아프다고 울지 마. 하! 마무리. 작업.
바람과 함께.
거품이 되어라. 정수. 하. 겸손했군요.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하늘이 징징거린다.
헛! 헛! 회수. 잡았다.
고개를 숙여라.
자유롭게.
어떤 수가 나오려나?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자, 정수.
이따가 반짝이는 순간!
몸에 좋은 약은
우리 집에 놀러와.
음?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심판의 시간이다. 하! 야! 죗값을 치르거라. 야! 하! 심판의 시간이다. 하! 죗값을 치르거라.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순순히 항복.
약의 삼할은 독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아, 뭐야?
무의미한 반항이군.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앗! 죗값을 치르거라.
정수.
바람과 함께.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야!
난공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 하! 흑! 얽혀들어라.
자!
자유롭게.
거품이 되어라.
소란 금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잡았다. 헛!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정수. 응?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자, 고개를 숙여라. 응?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슬피.
잡았다. 회수.
앗!
정수. 자, 아픔이 되어라.
네. 퍼져라.
순순히 항복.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헐. 반짝이는 순간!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도망칠 곳은 없어.
약의 사말은 독이라고.
판결을 내리겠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고.
온 세상을 따뜻하게. 이따가 조금 앞.
몸에 좋은 약은 쓰.
우리 집에 놀러와.
무의미한 반항이군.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응. 퍼져라.
순순히 항복.
약을 먹어야지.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잡았다. 회수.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준.
마무리. 작업.
고개를 숙여라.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잡았다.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음. 정수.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잡았다. 헛! 아프다고 울.
자유롭게.
얽혀들어라.
음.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하, 뜻밖의 결과군요.
구수병.
고개를 숙여라.
잡았다.
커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도망칠 곳은 없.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 약을 먹어야지.
자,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나?
어이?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 등장! 반짝이는 순간!
순순히 항복해.
약을 먹어야지.
어.
네, 이따가 조금 아플 거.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온 세상을 따뜻하게 기억했어.
약의 삼할은 독이라.
야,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우리 집에 놀러.
몸에 좋은 약은 쓴.